가까이 가서 보면 아, 작품이구나.
아리송하면서도 보기 좋은 거.
재밌게 작업을 했어요.
주민들이랑 이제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교감도 하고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작업은 이제 야외 설치 작업인데 제목은 바람결이라고 하는 작업입니다. 얇은 천에 제 물결 이미지를 그리고 이제 야외에 설치함으로써 이제 바람이 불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 바람결이 생기는 이미지를 이제 시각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게 제 작업의 모습입니다. 저기 펄럭거리는 큰 천은 뭐지? 이렇게 해서 궁금증을 좀 자아내고 가까이 가서 보면 아, 작품이구나 이런 걸 느끼고 그냥 그 자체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연의 흐름과 결, 이런 물결들을 보고 좀 더 약간 치유? 맑은 그런 약간 정화의 느낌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가사고 하찰 이야기를 만들고 했는데요. 그 가사고 하찰 이야기에 대해 잊지 않고 기억하고자 만든 작품이고요. 이 작품 제목은 소리 취하다라는 제목이고요. 함도 위로세 철시 물수에 나무 잎새가 눈에 들어왔어요. 눈에 들어와 보다가 나무 잎새가 약간 임계 파인 흔적이라든지 질감이라든지 한번 만져보고 아, 이 잎새의 표피 위에서 소위를 가지고 연필로 한번 분질러봤어요. 빈 가는 이름들은 되게 많아서요. 나무 잎새를 바라다 보다가 계속 연필을 분지르면서 힘을 계속 점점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한번 분질러봤어요. 가사 서수지 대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아든 사람들은 별로 없어서 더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한 혼을 달릴 수 있도록 기억하고자 알아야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대구 시민들이 한번 가사 저수지로 가신다면 많은 생각을 가질 겁니다.
저는 색깔 되게 밝은 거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제 밝은 색감으로 이제 꽃을 그리는데 되게 정밀하게 묘사된 꽃 아니고 좀 추상적으로 표현한 그런 꽃들 그리고 있는 동안에도 이제 주민분들 오며 가면서 이제 보시잖아요. 보시면서 뭐 하느냐고 <laughs> 묻는 사람들도 계시고, 이전에는 이제 흰색하고 그냥 딱 누가 봤어도 아, 새 두 마리였는데 저게 뭔지, 색깔은 이제 분홍색이고 붉은색이고 밝으니까 꽃을 그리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무슨 꽃인지 묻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낙서 같은데 이게 차라리 조금 더 구체적인 사물을 그리지 왜 이렇게 추상적으로 그리냐라고 묻는 분들도 계시고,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전시를 한다거나 여러 사람들이 오가면서 완전히 열려있는 그런 공간에서 전시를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제 작품을 이제 확장시켜서 주민들한테 보여준다라고 생각하고 이번에는 작업했던 것 같아요.
쉐입 안에 이제 공간 안에 임의의 공간을 만들고 이제 사람들이 그 공간 안에 하나의 오브제가 돼서 작품 전체와 관계를 맺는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는 무인 카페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CCTV를 설치를 하고 모니터를 설치를 해서 그 모니터에는 그 주민들, 관람객들의 얼굴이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했을 때 뭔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들, 억압감이라든지 그런 것이 중요해서 주민들이랑 이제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교감도 하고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제 작업 방향도 약간 조금 다르게 실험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창의 삼산리에 대한 사람들의 인물 관계도를 나타냈는데 인물을 담을 이제 돌돌이라고 하는 이제 청소 도구가 있어요. 이제 거기에다가 그 사람 인물을 담아냈는데 이제 한 가닥의 머리카락이나 이제 떨어진 먼지 같은 것은 이제 그 사람을 대변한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제가 마주한 예를 들어 할머니랑 저랑 아무런 관계가 없이 뭔가를 찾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모든 걸 포기하고 관계에 맺어야겠다, 친해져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할머니들이 수작업 하시면 같이 도와서 수작업하고 집 데려다 드리고 얘기 들어드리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친해지고 나니까 이제 이제 작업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할머니들은 제가 다가갔을 때 되게 좋아하시고, 네, 손녀보다 젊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 아, 예술가들이 이 작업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나가서 더 많이 소통하고 이 예술이 이 세상에 나가서 만나는 지점에 대해서 더 고민해봐야 될 것 같고, 저도 되게 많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가창 스튜디오가 우록분교일 당시에 이 학교를 다녔던 친구들에게 이제 물어봐가지고 여기에서 있었던 기억들을 좀 재현하는 쪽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가창 스튜디오로 전환하고 나서 아무래도 공간의 용도가 바뀌다 보니까 여기를 이제 다시 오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여기 졸업자들이 외부에서 계속 이제 건물을 보면서 자기의 그런 기억이나 이런 걸 되새기는 그런 장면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와서 이제 막 동창끼리 사진 찍기도 하고, 대부분 보면 그냥 이제 대나무 숲에서 뛰어노는 애들의 모습이고요. 뭐 많은 추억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한 부분만 제가 이제 언급을 해줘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어가지고 꼬리를 물고 기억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장치의 역할로 대나무 숲에서 노는 아이들만 딱 제시를 해놨어요. 그러면 요 이제 입구 부분에 그 사람들의 그런 이제 기억 같은 거를 되새길 수 있는 어떤 장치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벽화를 작업하게 됐습니다.
그 가창골에서 이제 제주도민이 이제 제주도에서 끌려온 그 제주 4.3 사건 때 대구 형무소에 수감된 140여 명이 이제 거기서 총살을 당했더라고요. 그 사건이랑 그 가창골이었지만 그때는 골이었지만 이제 댐이 되어버린 상황이니까 그 물과 제주도 사람들이 이제 물로서 이제 거기 갇혀져 있었던 그런 상황들 물로 연결을 시켜보고 싶어가지고 제주도에서 영상을 찍어 오고 그리고 이제 가창댐에서 영상을 찍고 해가지고 편집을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 영상에는 짧은 시 같은 게 들어가거든요. 제가 쓴 건데 어떻게 보면은 그 지역에서 이런 슬픈 일이 있었다라는 거를 뭐 알리고 싶거나 그런 마음은 솔직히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건을 정치적인 시선의 프레임으로 보여지는 것도 좋겠지만 저는 그 개인의 아픔이나 슬픔 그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어가지고 좀 편안하게 개인의 이야기로 읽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 소재도 많이 찾고 해서 되게 시선을 다르게 볼 수 있는 지점이어서 좋았었던 것 같아요. 재밌게 작업을 했어요.
제가 기획한 이번 작업은 가창 내에 위치한 맨홀 뚜껑이나 아니면 하수구 뚜껑에다가 작가의 작품을 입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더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 맨홀이나 하수구 뚜껑에다가 예술을 같이 접목시켜서 이제 시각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재미있는 볼거리들을 제공해서 그분들이 즐거움을 느낄 수 있으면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를 하게 되어가지고 저희 작가 선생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정말 좋은 기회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한 4군데 정도를 작업을 했는데 조금 더 범위를 넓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작업에서 제가 중요하게 본 것은 제가 이제 지나다니면서 가창 내에서 어떤 특별한 풍경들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가창에 내려왔을 때부터 보였던 것은 어떠한 빈집들, 그리고 약간은 허물어지는 빈집 위주였는데 이제 그 빈집 위주로 샛길을 이제 따라가다 보니까 주변을 배회하고 있는 고양이들 혹은 약간 쓰러져가는 허물어가는 표지판들, 예를 들어 버스 정류장이라든가 어떤 가게의 안녕히 가십시오라는 표지판들, 이런 어떻게 보면 세월의 흔적이 조금씩 묻어나지만 사람들과 조금씩 멀어져간 그런 풍경들이 제 눈에 많이 밟히더라고요. 좀 밝고 경쾌한 색채로 그 시간이 지나면서 허물어져간 것들을 제 나름대로의 밝음을 주면서 그 대상들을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시켰습니다. 어떤 소재를 봤을 때 그 소재가 보이는 그대로의 색감 혹은 보이는 그대로의 그 composition이 아니라 나름의 이제 제가 밝은 그런 느낌을 드리고, 그리고 주민들도 아, 우리 지역에 이런 풍경들이 있었네 하는 거를 그냥 손쉽게 지나다닐 수 있는 길에, 제가 이 작업을 그 빈집 옆에 있는 어떤 큰, 그러니까 빈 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이제 주민분들이 좀 지나다니시는 걸 봤는데, 이런 그 소위 쉽게 지나다닐 수 있는 길에 제가 본 풍경들을 배치를 하면서 조금 더 이런 아트맵 프로젝트라던가 그런 어떤 지역 관련된 프로젝트를 통해서 조금 더 손쉽게 생활 미술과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는.